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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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성령이 불타는 새벽기도 시간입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신 예수, 십자가
주여 감사합니다.
사랑 배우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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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부활의 존열의 대신 승리의 예수 찬양하며 안주하리 십자가 사명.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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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전도의 불, 전도의 불, 전도의 불, 전도의 불, 내 심령 뜨겁게 불타네 나를 사용하소서. 전도의 불, 전도의 불, 전도의 불, 전도의 불, 내 심령 뜨겁게 불타네 나를 사용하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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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주 예수의 보혈 불에 가버리고 만군의 주 영광 맘들의 조사되네. 날카로운 무공과 불방패를 두고 나느냐 영광 맘들의 천사가 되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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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믿음의 불, 믿음의 불, 믿음의 불, 믿음의 불, 내 심령 뜨겁게 불타네 승리의 불바다네. 믿음의 불, 믿음의 불, 믿음의 불, 믿음의 불, 내 심령 뜨겁게 불타네 승리의 불바다네. 예수가 내게 던진 성령표 덩어리 신난다 내가 성령이 불타는 교회 사랑으로 섬김으로 비추 말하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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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신난다 내가 성령이 불타는 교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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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기쁨의 불, 기쁨의 불, 기쁨의 불, 기쁨의 불, 내 심령 뜨겁게 불타네 성령이 비추어라. 기쁨의 불, 기쁨의 불, 기쁨의 불, 기쁨의 불, 내 신령 뜨겁게 부르다 내 생명이 비추어라. 천소의 불, 천소의 불, 천소의 불, 천소의 불, 내 신령 뜨겁게 부르다 내 생명이 비추어라. 천소의 불, 천소의 불, 천소의 불, 천소의 불, 내 신령 뜨겁게 부르다 내 생명이 비추어라. 기도의 불, 기도의 불, 기도의 불, 기도의 불, 성령이 불타는 교회 밤이 비추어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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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기도의 불, 기도의 불, 기도의 불, 기도의 불, 성령이 불타는 교회 밤을 태워가리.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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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내 영광아 깨어라. 비파의 수금아 깨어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찬양하면서 이 새벽을 깨웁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주여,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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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로카티아 로카티아.
Yahich vitu kolgeble, sefesetquai, sefesetquat, sefesetquat, nufrekadi, nifrakadi, and I ilanea. Never played the indication in Ramala Lakatade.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야 주 이름 앞에 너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픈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주여, 주여, 라베데 게스나메데, 알레바 셔타발라카데라, 노카치네 게스타다 아이야라데. 주여, 우솔레베. 주여, 라르코다드카데데 나카샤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알라라데라. 아프리카 크샤카다 카자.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지하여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자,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주여 금요일 새벽 제육 차 십사 회로 주여 성령이 불타는 새벽기도에 지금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을 의지하여 이 자리에 우리가 나왔습니다. 우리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천사를 통해 깨워주시고 우리를 흔들어 주시며 우리 영에게 말씀하사 일어나라 나에게로 오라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단 한 번도 빼지 않고 항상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속되오니 주여 우리가 영원히 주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여 아버지 임재 속에서 그 빛을 받고 주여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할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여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신이 우리 각 사람 머리 위에 특히 우리 자녀 위에 안수하여 주사 축복하시고 구원의 확신 주시고 주여 다시 우리 마음 가다듬어서 성막일 용기를 얻어 완주케 하옵소서. 주님 안수하실 때 우리, 우리 마음 가운데 어, 주님께서 주신 그 모든 은사와 사랑이 불일 듯 다시 활성화되고 주님의 모든 품성과 지혜와 권능이 전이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이시켜 주옵소서. 주여 성령님 불의 혀같이 우리 각 사람 머리 위에 갈라져 임하여 주사 기도불로 통곡의 불로 애통의 불로 임하여 우리가 중보기도자의 사명, 증인의 사명, 복음전도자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귀신 떠나가고 주여 어둠이 물러가고 병마에서 놓임받고 문제가 해결되어 아버지께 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시종을 성령님께 의탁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주여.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해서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주여 감사합니다.
말씀 위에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자, 말씀 보겠습니다. 통독합니다. 한번.
이십사 장, 사도행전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사 장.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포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간단하네요, 말씀. 자, 특송 들으면서 묵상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십사 장 각자 묵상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주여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여 나한테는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잠시 보혈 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려 먹기 위하여 택함받은 주의 <clears throat> 자녀들 위해 이 시간에 보혈 뿌려 주옵소서. 보혈 뿌려 주옵소서. 주님 보혈, 예수님의 피공을 의지하여 우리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여, 주여, 보혈 뿌려주사 주님 피 가운데 우리가 보호받게 하여 주소서. 양심아 살아날지어다. 예수 피를 뿌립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를 뿌려요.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주여 로토코세트라케로 주여 로바다케시노메테케시트라케라 주여 로바다카시트라바.